두 달 뒤에 조기 대선이 있건 말건, 그러니까 민주당은 얘네들한테 그냥 병신인 거예요, 병신. 예. 이들은 경찰, 관료는 민주시민들을, 국민들을, 혹은 민주당을 요만큼도 무서워하지 않아요. 이들은 절대 민주당을 무서워하지 않고 민주당 정부에 충성하지 않아요. 예. 절대 눈치를 보지 않아요. 이게 대한민국 관료들의 그냥 생리입니다. 민주당이 채찍을 제대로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그래요. 관료 사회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집권하면 철저합니다. 민주당은 집권하면 뭐 자기 라인이어서 끌어주는 사람들도 있지만, 동향이고 그래서 끌어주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냥 그 정부 부처나 경찰이 됐든 검찰이 됐든 그냥 그 조직 내에서 신망이 있고 그러면 승진시켜줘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청와대나 뭐 이런 데로 불러서 갖다 써요. 굳이 뭐 민주당 성향이거나 내 라인이 아니더라도, 아, 저 사람은 자기 조직에서 신망 받는 사람이고 큰 문제 없는 사람이니까 갖다 써요. 국민의힘은 그런 사람들조차도 너 문재인 사람이네? 반드시 인사조치하고 저기 좌천시켜버립니다. 국민의힘이 집권하면. 근데 그러니까 민주당에 대해서는 민주당을 굳이 민주당에 잘 보여야 될 필요가 없는 거죠. 개무시한다기보다는. 지금 보시잖아요. 조금 있으면 거의 민주당이 집권할 게 확실시 되는 이 와중에도 경찰은 친윤 인사로 지금 깔고 있는 거예요. 그냥 대놓고. 두 달 뒤에 조기 대선이 있건 말건. 그러니까 민주당은 얘네들한테 그냥 병신인 거예요. 병신. 이거 보면 진짜 자존심이 좀 상해야 됩니다. 민주당은. 그리고 이거를 좀 타개할 방법을 진짜 찾아야 돼요. 안 그러면 민주당은 계속 집권해도 힘들 겁니다. 예. 그리고 민주당이 중용했던 그 관료들한테 뒤통수 맞는 일이 계속 벌어질 겁니다.